부동산을 매수할 경우와 전세, 월세를 구할 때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등기부 등본의 확인은 사기를 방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대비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이전 시간에도 계속 강조했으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등기부 등본은 등기소에 방문하여 발급받는 방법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등기부등본을 실제로 인터넷에서 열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인터넷 등기소라고 검색하세요. 검색을 마치면 제일 상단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라고 보입니다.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로그인 또는 회원 가입창이 뜹니다. 등기부등본 열람 또는 발급은 비회원은 한 건, 회원은 동시에 여러 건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등기의 열람 및 발급란을 클릭하세요. 열람하기를 들어오면 제일 상단 문구를 보세요. 열람 수수료는 칠백 원이고 발급 수수료는 천 원이라는 안내가 보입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제일 아래 이용하기 전 확인사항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보면 앞서 말했던 회원과 비회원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네요. 그리고 결제된 부동산 등기는 모바일에도 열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왼쪽 메뉴란을 보면 열람하기와 발급하기로 구분되어 있으니 필요한 메뉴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제 부동산 등기를 열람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열람 방법이 나와 있는데 저는 도로명 주소로 찾기를 해볼게요. 부동산 구분에는 아파트의 등기부를 볼 거라 집합 건물을 열람할게요. 집합 건물은 아파트, 연립주택, 오피스텔, 상가, 빌라 등을 말해요. 그리고 토지와 건물이 나오는데 토지는 대지, 도로, 전답, 임야를 말하고 건물은 일반 주택, 다가구 주택, 단일 상가를 말해요. 부동산 구분을 결정했다면 순서대로 지역과 도로명 주소를 작성하고 검색을 하면 됩니다. 검색이 됐다면 등기사항의 현행과 폐쇄 여부를 선택하고 선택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선택 버튼을 눌렀다면 등기부 등본의 말소사항을 포함하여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주민등록번호 공개 여부가 나오는데 선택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결제하고 열람을 하면 됩니다. 만약 열람하려고 하는 건물이 아파트인데 집합 건물을 선택하지 않고 건물을 선택하고 등기부 등본을 검색하려고 하면 검색되지 않습니다. 등기부 등본 열람 및 발급은 인터넷 등기소 어플도 있으니 핸드폰으로 활용해도 됩니다.